오늘 것도 오뚜기 컵누들이에요. 그때 컵누들이랑 조금 다르죠? 오늘 먹는 장면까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김치 들었어요. 네, 맛있겠죠? 김치 참치덮밥, 그리고 진짬뽕밥. 저는 진짬뽕, 면이 없고 밥이 들었네요. 일단 이거부터 비비겠습니다. 비비고 먹어보겠습니다. 많이 비벼야 돼요. 이게 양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좀 천천히 먹을게요. 이게 참치김치 있고, 좀 꾸덕하게 됐네요. 진짬뽕밥이요? 이거는 잠시만. 이건 넣었어요. 일단 이것도 적어줄게요. 김치 쌀국수죠. 도시락 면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도시락 면이 네모나게 생긴 것, 이건 동그랗게 생긴 것. 이거는 밥을 이렇게 비비면 돼요. 천천히 먹을게요. 라면만 먹어봤는데 짬뽕밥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이 짬뽕밥이 보통 우리 중식집에 시키는 짬뽕밥이라 생각하면 되고요. 중식집에 주는 짬뽕밥이 진짬뽕밥 같고, 중식집에 주는 짬뽕이 진짬뽕 같고요. 오뚜기 진짬뽕밥, 오뚜기 김치참치덮밥, 오뚜기 컵누들이, 김치 쌀국수. 그때 건 매콤한 맛 먹어봤군요. 일단 하나하나씩 먹어볼게요. 진짬뽕밥부터요. 맹짬. 라면 다 먹고, 진짬뽕 라면 다 먹고 밥에다 밥 마저 말아먹는 맛이네요. 이거 얼큰해요. 다시 먹을 의향이 있어요. 이거는 먹어볼게요. 이것도 맛있어요. 이거 볼게요.
셋 다 괜찮아요. 다시 먹을 의향 있어요.